Tell me your favorite song. Yeah, go ahead, let your head down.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항공서비스학과에 재학 중인 4학년 취준생입니다. 네, 저처럼 항공업계뿐만 아니라 모두 코로나로 인해서 취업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네, 저는 취업에 대한 고민을 하던 중 같은 학과 선배님께서 항공사를 다니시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무급휴직을 받으시고 현재 영어 강사를 하시고 계신 분이 있으세요. 그 선배님께서 저에게 테솔 자격증을 추천해 주시면서 저는 테솔을 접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테솔 자격증이 뭐지? 저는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자격증이었어요. 아마 저처럼 다들 모르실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테솔 자격증이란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이 비영어권 나라에서 영어를 가르칠 수 있도록 배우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테솔 중에서도 YL 테솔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누군가를 전문적으로 가르쳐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내가 가르칠 수 있는 연령대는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YL 테솔을 선택하게 됐어요. 그렇게 YL 테솔 자격증을 알아보다가 저에게 눈에 들어오는 학원이 있었어요. 바로 제가 현재 수강 중인 테솔 컬리지예요. 네, 처음에 상담을 해주실 때 테솔 컬리지는 사사 과정과 66 과정이란 게 있는데 처음에는 무슨 차이가 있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네, 말씀해주신 사사 과정은 수강 기간이 총 8주로 4주 안에 자격증을 취득 후 4주 동안 복습하는 과정이고 66 과정은 총 12주로 6주 안에 자격증을 취득 후 6주 동안 복습하는 과정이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면서 수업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1대1로 개인 코칭까지 해주시는 66 과정을 등록하게 됐어요. 네, 저는 현재 수강료를 다 지불한 상태이지만 등록하려다 마침 취준생을 위한 장학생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테솔 컬리지에서 과정을 다 마친 후 시험 90점만 넘으면 장학금으로 다시 66만 원을 환급해준다는 이벤트였어요. 혹시나 운 좋게 당첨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벤트를 참여했어요. 그런데 마침 제가 당첨이 됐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현재 테솔 컬리지에서 장학생으로 강의를 열심히 듣고 있어요. 끝까지 열심히 수업을 듣고 90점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주차로 모듈 1만 듣고 느낀 점은 강의 안에 짧은 동영상이 여러 개 있어서 대학생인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테솔 컬리지에서 모든 과정을 끝내고 나면 어린이 테솔 자격증에 방과후 영어 지도사 자격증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저는 앞으로 열심히 강의를 들으면서 자격증을 취득해보는 영상을 꾸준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모든 취준생들 화이팅!